안녕하세요. 식물을 사랑하고 식물과 함께하는 식물생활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다육이 택배 박스가 도착하였습니다. 과연 제가 주문한 다육이들이 잘 왔는지, 건강하고 예쁜 아이들로 왔는지 택배를 한번 열어볼게요. 선물 상자 뜯는 것처럼 굉장히 설레이는데요. 위에는 제가 주문한 주문 내역서가 있네요. 내역서를 뽑아서 보시면서 하나하나 체크해서 포장하신 것 같습니다. 저 신문지를 들춰내는 것부터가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제가 총 12개를 주문했는데 세어보니까 13개네요. 아무래도 서비스 다육이가 들어있는 거겠죠? 어떤 다육이를 넣어주셨을지 그것도 시크릿 박스처럼 궁금합니다. 첫 번째 다육이 풀어볼게요. 다육이를 휴지공처럼 돌돌 잘 말아서 보내셨어요. 첫 번째 휴지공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굉장히 묵직한데요. 아메치스네요. 제가 이번 구입한 다육이 중에서 가장 비싼 5,000원에 구입한 아이입니다. 그만큼 튼튼하고 색도 보라색으로 예쁘게 물들었고 제가 만들고 싶어 했던 알사탕이 이미 되어 있네요. 작은 아이는 따로 작은 화분에 심어야 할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죠? 여기 알사탕이 몇 개 떨어져 있어요. 아메치스는 잎꽂이가 잘 되는 다육이니까 떨어진 잎들을 제가 잎꽂이 해봐야겠습니다. 두 번째 휴지공을 풀어보겠습니다. 워낙에 돌돌 말아주셔서 휴지 푸는데 한참이 걸리네요. 짠! 이번에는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4,000원에 구입을 하였는데요. 너무나도 예쁜 군생이에요. 정말 마음에 쏙 듭니다. 수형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뿌리도 튼튼하고요. 화분에 심어주면 한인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다육이도 한번 풀어볼게요.
이번 다육이는 레몬 앤 라임입니다. 근데 잎에 상처 자국이 많아요. 잎은 단단해요. 목대를 보면 아주 어린아이는 아닌 것 같은데 상처가 많아서 걱정이 됩니다. 묵으면 형광연두빛에 잎장 테두리가 분홍빛으로 물드는 아이라 기대하고 있었는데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잘 키워봐야겠죠? 이번 다육이는 제가 가장 먼저 장바구니에 담았던 수연입니다. 가격은 2,000원인데요. 가격에 비해서 얼굴수가 많고 수형도 예쁜 것 같아요. 수연은 원산지가 한국이라서 꼭 한번 키워보고 싶었어요. 어릴 때는 색이 좀 탁해서 미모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묵으면 붉게 물드는 모습이 정말 예뻐서 탐나던 아이였습니다. 생장점을 꼬집어주면 얼굴을 많이 만드는 아이라서 내년 봄쯤에 꼬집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번 다육이도 꽤 묵직해요. 뭐가 들어있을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다육이인 라울이었네요. 라울도 제가 2,000원에 구입을 하였는데요. 얼굴수도 많고 보시면 아가들도 달고 오고 제가 인터넷으로 봤던 사진보다는 훨씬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집에 있는 언니 라울처럼 예쁘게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지공을 또 풀어볼게요. 어이쿠! 오렌지 멀로입니다. 오렌지 멀로는 잎장이 두툼하고 키울수록 주황색으로 물들면서 백분이 생기는 게 특징인데요. 이 아이도 주황색 멀로가 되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키워보겠습니다. 보시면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인 군생이에요. 제가 3,000원에 데리고 왔습니다.
지금 휴지를 풀면서 도중에 이름표가 살짝 나왔는데 혹시 보셨나요? 바로 양진 서비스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양진도 저에게 없는 아이인데요. 서비스로 주셔서 감사히 잘 키워보도록 할게요. 아주 예쁜 아이로 보내주셨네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직 6개가 더 남아있습니다. 우와, 아이시그린이 이렇게 예뻤었나요? 로제트가 너무 예쁘고 단정한 모습이에요. 이름도 예쁜데 얼굴은 더 예쁩니다. 묵으면 얼굴이 투명해지면서 잎 끝이 분홍색으로 물이 드는데요. 그런 여리여리한 모습 기대하면서 열심히 지켜볼게요. 자구도 만들어주면 좋겠네요. 다음 다육이 풀어볼게요. 베이비핑거입니다. 1,000원에 구입했고요. 전에 제가 한번 키우다가 실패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이번에 데리고 왔습니다. 이번엔 그래도 잘 키울 수 있겠죠? 이번엔 또 뭐가 들어있을까요? 지금 번호가 100번이라고 적혀있네요. 라일락입니다. 가운데 생장점 부분의 색이 정말 아름다워요. 1,000원에 구입했는데 제 생각보다 훨씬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아직은 목대가 어린 아기 라일락인 것 같아요. 제가 기품 있는 아이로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색이 정말 예쁘죠? 이제 3개가 남았습니다. 남은 3개도 궁금하시죠? 그럼 끝까지 봐주세요.
샴페인입니다. 인터넷 쇼핑 중에 눈에 띄어서 구입해봤는데요. 너무 예쁘네요. 2,000원에 구입했어요. 지금 잎장에 보이는 하얀색 백분줄이 매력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샴페인 종류는 여름에 화상에 약하고 또 무름병이 잘 와서 물을 적게 주면서 키워야 한다고 하니 조금 걱정은 되네요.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다육이는 블루엘프입니다. 1,500원에 구입했고요. 쌍두예요. 그런데 생각보다 얼굴이 작은 것 같아요. 그래도 양쪽 균형이 잘 맞아서 예쁜 것 같습니다. 물을 좋아하고 겨울에 색이 화려하게 예쁘게 물이 들어서 굉장히 사랑을 받는다고 해요. 저도 예쁘게 사랑해줘야겠죠? 이제 마지막 휴지공에 들어있는 다육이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크기도 작지만 생김새도 너무 귀여워요. 제가 1,000원에 구입했는데 몇 개 더 살 걸 그랬나 봅니다. 잎장 끝에 손톱하며 물드는 게 다른 다육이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예쁘죠? 전체 샷 보여드릴게요. 오늘 구입한 다육이들은 모두 잎장부터 뿌리까지 튼튼한 녀석들로 와서 너무 기쁩니다. 정말 모두 마음에 들어서 베스트를 뽑을 수가 없어요. 잠시 감상하실게요. 잘 감상하셨나요? 이제는 이 다육이들을 화분에 심어주는 일이 남았습니다. 예쁘게 심는 모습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